안녕하세요. 새학기 준비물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부터 구독과 좋아요 빵빵 눌러주시고 그럼 바로 Let's go! 자, 첫 번째로 색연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연필은 떼져 있어서 안에 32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32 색깔이 있습니다. 그럼 색연필은 바이바이! 두 번째는 사인펜 세트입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자, 뜯어볼까요? 되게 많아요. 너무 많아요. 몇 가지냐면요, 100개입니다. 짜라란! 너무 많죠? 네, 되게 많아요. 이렇게 많습니다. 에메랄드까지 있네요. 50색입니다. 50색. 크레파스 50색입니다. 이건 포스터 물감은 아니지만 다른 거예요. 자, 열어볼까요? 이 종이는 빠이빠이. 이야, 많은데요? 이렇게 예쁘게 캔버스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이바이. 뜯을 수는 없어요. 자, 여기엔 제가 1년 동안 활동했던 활동을 넣을 거예요. 딱풀입니다. 자, 5가지 색입니다. 빨, 노, 초, 파, 보까지 있습니다. 열어볼까요? 네.
귀여운데. 안녕. 안녕. 난 말랑말랑 친구들이야.
자, 띄우는 건가? 이렇게 띄우는 거네. 짠. 한 장도 안 썼어요. 너무 깔끔한데요? 여기다가 이건 스케치북입니다. 끝! 새학기 준비물 체크하기 다 됐습니다.